안녕하세요. 빌행사 브이로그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두 집 살림이 가능한 분리가 잘 돼 있는 복층 빌라 하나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여기가 상지석동에서 분양을 하다가 이번에는 야당동으로 건너왔더라고요. 예, 이름은 바꾸지 않고 어, 구조도 그대로 살리면서 어, 지역만 좀 옮긴 겁니다. 야당동으로 옮겨왔는데 어, 구조가 이번에도 어, 지난번처럼 정말 잘 분리가 돼 있고 각 공간도 큼직큼직해서 두 집 살림하기에 정말 딱 적당한 복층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두 개 동 오픈을 했습니다. 자, 주차 공간은 보시는 것처럼 좀 양쪽으로 넓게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세대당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합니다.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공동현관 열리면 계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뭐 자전거, 유모차, 휠체어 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계단을 올라가서 엘리베이터 탑승을 해야 되니까 좀 불편하네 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엘리베이터 타기 전에 지하로 내려가면 이 지하 공간에 세대별 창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세대별 창고 하면 내려가 보면 고도 낮고 안에도 쓸모가 없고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은데 여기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백일 호라고 적혀 있는데요. 일반층을 선택하시는 분들한테 제공되는 창고의 평수가 이 정도 되는 건데요. 꽤 넓죠. 그런데 복층은 더 큽니다. <laughs> 예. 복층이 일반층에 비해서 좀 가격이 있다 보니까 복층을 선택하시는 분한테는 이렇게나 넓은 창고를 드립니다. 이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또 분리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메인 공간은 이렇게나 큽니다. 거의 뭐 작업실로 써도 좋을 정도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복층을 선택하시는 분한테는 이렇게 큰 창고까지 제공이 됩니다. 세대별 창고가 쓸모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요. 창고 앞에는 보면 도어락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십삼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딱 탑승해서 보면 앞에도 문이 있죠. 이게 뭐냐면 건물 뒤편에서 탈 수 있는 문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문이 열리면 뒤편에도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죠. 그래서 유모차, 휠체어, 자전거 등을 자주 이용하시면 뒤편으로 엘리베이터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복층은 사 층이니까 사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이십삼 점 일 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오십팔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대 현관은 가로폭이 좀 여유 있다 보니까 신발장을 양쪽에다 설치해 놨는데요. 우측에 있는 신발장 한쪽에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수납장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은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요즘 확실히 대세인 것 같은데요. 삼연동 자동 중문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 중문 안에 망입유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여기 좌측에 아래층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은 여기서 보면 가로폭보다는 세로폭이 살짝 조금 긴 그런 방입니다. 그리고 보통 침실 창은 이렇게 반창을 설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큰 창으로 설치해 놔서 조금 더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모든 공간에 조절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난방 관리가 가능하고요. 주방이 나오면서 바로 보이니까 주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의 식탁 자리는 아예 딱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 인용 식탁 설치가 가능하고요. 조금 더 나와도 되겠죠. 그래서 식탁 사이즈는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대형 식탁도 설치가 가능한 식탁 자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데 기본 옵션입니다. 자, 안쪽에 광파 오븐 레인지, 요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주방은 상하부장이 다 채워진 형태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식기세척기, 요것도 기본 옵션이고요. 싱크볼은 사각형인데요. 깊은 것을 선택했습니다. 어, 요런 게 보통 물이 밖으로 잘 튀지 않죠. 그리고 맞은편 아일랜드 식탁을 보면 일 구 인덕션 전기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찌개를 데펴서 다시 드실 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쪽에 무선 충전이 가능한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옆에는 보조개 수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다 사용이 가능하겠죠. 이쪽이 메인, 아일랜드 식탁에 있는 게 보조 개수대입니다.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레인지 역시 인덕션 제품이고, 그 위로 보시면 예, 레인지 후드가 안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다용도실이 거의 방 하나 정도 크기가 됩니다. 어, 세로폭은 살짝 좀 짧지만 길이가 상당해서 어, 이 다용도실 안쪽에다가 예, 침대를 갖다 놓고 자도 될 정도로 정말 많이 넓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복층에도 보일러가 한 대 더 있습니다. 보통의 복층 현장들 가보면 아래층에다가 용량이 큰 거 한 대만 설치를 해 놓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분리를 해 놨습니다. 예, 당연하겠지만 분리해 놓는 것이 더 유리하겠죠. 자, 이렇게 아주 엄청 넓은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반대편에 팬트리룸이 또 있습니다. 보통의 팬트리룸은 이렇게 여닫이문 열면 안에 행거만 채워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는 그렇지 않고, 어, 진정한 팬트리룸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쭉 안쪽까지 깊이도 상당하고 공간도 여유 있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래서 수납을 이 안쪽에다 추가로 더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여기 한쪽에다가, 어, 가스레인지 하나 정도 달아놨으면 보조 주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예, 그거는 없더라고요. 예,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자, 이렇게 주방 활용도가 엄청 높은 주방을 쭉 살펴봤고요. 다음은 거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의 폭도 여유가 있습니다. 예, 충분히 넓은 거실로 잘 만들어 놨고요. 층고도, 예, 빌라치고는 높은 편입니다. 지금 마감 층고 상태가, 아, 이쪽 높은 쪽이 이천오백이 좀 넘고 침실도 이천오백이 넘습니다. 그래서, 아, 높은 편의 층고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열 교환기, 요즘은 뭐 거의 기본이라고 봐야 되는 옵션들이죠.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역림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 창에다가 필름을 다 입혀놔서 자, 커튼을 치지 않아도 바깥쪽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조금 답답해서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면에서는 좋을 수도 있죠. 커튼을 치지 않아도, 어, 안 보이니까 <laughs> 요거는 예, 아마 보시는 분에 따라서, 어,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 현장에는 이렇게 유리에다가 불투명 처리를 해놨고요. 이 앞에 빌라가 있긴 한데요. 이 아래쪽을 보면 동간거리가 꽤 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뻥뷰까지는 아니지만, 예, 답답함은 크게 없습니다.
방향은 남동향인데 어, 거의 남향에 가깝다 이렇게 봐야 되니까요. 그냥 남향으로 봐도 좋을 예, 거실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실까지 살펴봤고요. 이 식탁 자리 뒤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칸막이로 분리가 되어 있는 샤워 공간까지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비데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화장실이 있어서 이 식탁 자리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아, 구조는 보시는 분에 따라서 아쉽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식사를 하는 자리에 화장실이 바로 있으니까 예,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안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안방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요. 여기 벽으로 채워져 있는데요. 이 공간이 드레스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쓸 수 있는 공간, 메인 공간은 들어와 보면 이렇게 됩니다. 삼천칠백에 삼천오백 정도 되니까 안방치고 작은 안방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에어컨 당연히 있고 안방 창도 예, 큰 창으로 만들어 놨죠. 보통 반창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도 역시 큰 창으로 설치를 해 놔서 개방감이 조금 더 느껴집니다. 자, 뒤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와서 보면 드레스룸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예, 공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옷 수납을 엄청 많이 할 수 있다, 이 정도의 느낌은 아닙니다. 기본적인 수납 정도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타일러 설치가 되어 있는데 기본 옵션입니다. 자, 다음은 여기 안방 욕실인데요. 역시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선반도 제작이 되어 있으니까 세면용품 올려 두실 수도 있고 수납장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제가 이 드레스룸 보면서 뭐 크기도 크기지만 여기에 환기창이 없어서 처음에는 아, 이 환기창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했는데요. 다행히도 욕실에 환기창이 있으니까 예, 습기가 어디로 빠질지 아, 라고 하는 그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게 만약에 없었다면 여기서 막, 어, 샤워를 하고 나서 습기 같은 것들 때문에 여기에 환기창이 없으면 안 되는데 예, 여기에 없어도 욕실에 있으니까 어, 그거는 제가 단점으로 생각을 했다가 어, 다행히도 있구나 이렇게 하면서 어, 넘어갈 수 있는 예, 그런 <laughs> 부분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옆에 이렇게 또 수납장을 하나 채워놨고요. 계단 아래쪽은 열어보면 공간이 있겠죠. 자, 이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청소 도구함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단 폭은 상당히 여유가 많습니다. 보통은 복층 빌라 계단이 좀 폭이 짧은데 여기는 좀 여유 있게 만들어 놨고요. 자, 올라오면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자, 거실은 상당히 넓어요. 예, 넓으면서도 양쪽에 방을 하나씩 더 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두 살림이 가능할 정도의 복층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거실 쪽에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편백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한쪽에 주방이 있는데요. 이건 뭐 보조 주방으로 볼 수 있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보조 주방보다 확실히 여유 있게 만들어 놔서 그냥 메인 주방으로 봐도 예, 무방하지 않나 싶습니다. 개수대 있고요. 한쪽에 똑같이 인덕션 삼 구짜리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아, 여기도 여기 나름대로 메인 주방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죠. 이 위에 레인지 후드 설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이래서 두 집 살림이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봤고요. 이쪽에 복층에 욕실이 있는데 복층 욕실도 꽤 넓은 편입니다. 지금 욕조 같은 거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 제가 볼 땐 이동식 욕조 넣어도 될 정도의 크기가 되니까 그렇게 욕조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복층의 층고는 높은 쪽이 이 미터, 낮은 쪽이 일 미터 한 팔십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높다 이 정도는 아닙니다. 요즘 복층 가서 보면 높은 곳이 이천, 이삼백, 낮은 쪽이 천구백에서 이천 이런 현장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 현장에 비하면 여기는 살짝 조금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성인이 다 온 구간을 서서 다닐 수 있을 정도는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복층의 큰 방입니다. 예, 아래층 안방 보셨죠? 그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여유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복층의 큰 방이고, 자, 창이 크게 나 있는데요. 이쪽을 통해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고요. 이 복층의 작은 방을 통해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복층의 작은 방인데요. 침실로 사용은 가능하긴 하지만 보시면 안쪽으로 좀 꺾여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침대를 놓으면 예, 충분히 침실로 사용은 가능하지만 방 모양이 살짝 좀 꺾여 있으니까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층에 올라와서 아, 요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했던 거는 어, 에어컨입니다. 이 침실 안쪽에는 지금 어, 시스템 에어컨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벽걸이 에어컨 정도 달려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벽걸이 에어컨은 달려 있지는 않고요. 그냥 거실 쪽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 아쉽다 이런 것보다는요, 그냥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음, 요 정도 느낌입니다. 마지막은 복층의 테라스입니다. 자, 복층 테라스는 제가 서 있는 구간은 폭이 좀 여유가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갈수록 좁아지기는 합니다. 근데 뭐 길이도 있고 저쪽 안쪽까지 다 넓었으면 좋았겠지만, 예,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 테라스를 활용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자, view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view도 괜찮습니다. 앞에 빌라가 있긴 하지만 지금 이 테라스를 서로 마주보는 게 아니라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예, 완벽하진 않지만 사생활 보호가 좀 가능한 그런 테라스 공간이고, 이쪽은 집이 있긴 한데 저 멀리 떨어져 있죠. 어, 그래서 사생활 보호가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동간거리가 멀어서 이 테라스 쓸 때 남 눈치를 좀 덜 봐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일러가 두 대로 나눠져 있다고 했는데요. 이쪽에 복층 보일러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달아서 안 보이게끔 해놨습니다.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집 살림 가능한 복층 한번 살펴봤습니다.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고 또 각 공간들이 쓸모 있게 만들어져 있어서 제가 볼 때 정말 두 집 살림도 가능해 보이는 그런 복층 빌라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